e-Sewa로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사용하는 거 뭐뭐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전기세 내러 가지 않습니다. 항상 e-Sewa로 이렇게 내요. 매번 검침원이 와서 검침하면 그 돈을 그냥 바로 제가 여기서 e-Sewa로 냅니다. 그러면 되게 쉬워요. 인터넷 같은 경우도 요금을 여기서 낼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클릭을 하면요, 월드링크부터 비아넷, 수비수 쫙 다 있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되게 이렇게 많은 것을 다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제가 비행기 티켓을 한번 끊어볼게요. 비행기 티켓을 만약에 one way, one way로 하는 게 구분하기 쉽겠네요. 카트만두에서 먼저 시작할게요. 지금 메뉴에 제가 계속 검색했던 게 있기 때문에 카트만두에서 포카라 간 얼마나 오는지 제가 확인해 볼까요? 자, 1인당 1인으로 했고요. 날짜를 일단 구분을 해야겠네요. 날짜를 제가 임의대로 이번 주 금요일로 해볼게요. 3월 11일로 해서 select 하고 찾아볼게요. 찾아보면 얼마부터 나온가 볼게요. 자, 맨 위에부터 보겠습니다. 맨 위에 2700루피 나오죠. 자, 이 2700루피의 의미는요, 레지던스 비자, 여기에 살고 계시는 레지던스 비자를 갖고 있는 분은 2700루피에 갈 수 있습니다. 한국 돈 27,000원이에요. 밑으로 더 가볼게요. 비싼 것도 있습니다. 3100루피짜리도 있고, 이게 전부네요. 지금 보면은 예띠 airline하고 붓다 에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왕복도 볼까요? 왕복도 똑같이 카트만두 포카라간 볼게요. 날짜 임의대로 금요일날 갔다가요. Select 했고 돌아오는 날짜 금요일날 오는 걸로 해볼게요. 일주일 있다가 오는 거 한 명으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출발 날짜 그리고 return 날짜 이렇게 있어요. 출발 날짜는 똑같이 아까 봤던 2700루피고 돌아오는 날짜에는 지금 3100루피. 돌아오는 게 약간 비싸네요. 이게 날짜 날짜마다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갔다 오시면 돼요. 굳이 여행사를 이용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e-Sewa에서 국제선도 가능해요. International airport airline을 선택하면은 카트만두 델리라고 지금 선택해야 되는데 제가 델리 말고 다른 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되는 게 뭄바이, 도하, 두바이, 런던, 도쿄, 방콕, 뉴욕. 자, 뉴욕 제가 한번 쳐볼게요. 뉴욕 JFK 공항으로 가는 거 언제 가냐? 이것도 금요일 날 갔다가 돌아온 two-way로 할게요. 돌아오는 거 18일 날 돌아오는 거 왕복으로 끊었어요. 왕복으로 끊고 nationality가 지금 있죠. 지금 봤죠? 보셨어요? Nationality 있죠. 여기서 한국을 찾으면 돼요. 코리아가 어디 있을까요? 자, North Korea, South Korea 있어요. South Korea 찾아갖고 논스톱 뭐 필터는 상관없습니다. Find flight 했어요. 그러시면은 자, 나왔습니다. 플라이 두바이를 이용하는 거, 에미레이트 항공, 플라이 두바이, 에미레이트 가격 나오죠. 1락 46,718루피. 자, 밑에까지 쭉쭉 있습니다. 이 조건에서 사시면 됩니다. 굳이 여행사를 안 가도 지금 손 안에서 이게 다 가능한 세상이에요. 국내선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국제선도 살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위에서 보면은 education fee라고 되어 있죠. 이거 학비입니다. 학비. 학비도 지금 몬테소리 fee pay, school fee pay, college fee pay, 뭐 school software pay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여기서 지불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도 되게 많이 등록되어 있어요. Insurance, 생명보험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반 보험 가능합니다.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병원에 갈 때 미리 예약을 여기서 할 수가 있습니다. 헬스란을 들어가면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중간에 헬스라고 있습니다. 헬스란에 들어가면은 new booking, appointment, history 있죠. New booking은 새로 약속을 잡을 때, 진료 예약을 할 때 하시면 되고, 그리고 appointment는 그거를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자, new booking 하면 여기 지금 있는 병원 보면은 큰 병원들이 있습니다. 알카 Hospital이 있죠. B&B Hospital이 있죠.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스타 Hospital도 여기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약을 하실 수가 있고 닥터하고 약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또 영화관 찾는 분들 많이 있죠. 보시면은 버스 티켓 오른쪽 오른쪽 보면 movie라고 있죠. Movie 들어가 보세요. Movie 들어가면 보면은 QFX올, 빅무비, F큐브 다 여기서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직접 가서 예약하실 필요 없어요. 버스 티켓 옆에 보면은 온라인 쇼핑 있죠. 온라인 쇼핑 들어가면은 e-commercial 제 위에 보시면은 다라즈부터 보즈딜, 서스토딜 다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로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버스 티켓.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밑에 보면은 가장 밑에 쪽에 버스 티켓이 있죠. 버스 티켓을 굳이 여행사를 통하지 않아도 상관없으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from이라고 되어 있죠. From 들어가면 여기서 카트만두를 검색을 합니다. 카트만두 검색을 하고 가장 많이 가는 포카라 검색할게요. 포카라 있죠. 자, 검색하고 만약에 날짜도 제가 금요일로 그냥 또 잡을게요. 금요일로 또 잡으면은 자, 버스를 서치합니다. 얼마 나와요? 900루피, 또 896루피, 1200루피, 1100루피 이렇게 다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해서 여기서 바로 사시면 돼요. e-Sewa money가 있으니까 그걸로 사셔가지고 여기에 화면 있으니까 그걸 가져가서 나 이걸로 샀다 해서 타시면 됩니다. 끝. 엄청 쉬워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사용법은 맨 밑에 보시면은 Scan and Pay라고 있습니다. 가운데 맨 아래쪽에 이걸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딱 하면은 이런 식으로 스캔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가게 가서 스캔하면은 바로 거기에다가 입력을 해서 돈을 쓸 수 있게 되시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이제 저를 따라서 e-Sewa를 어떻게 install하고 사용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화면 밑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검색을 들어가야죠. 검색을 e-Sewa입니다. e-Sewa라고 치면은 맨 위에 지금 뭔가 하나 떴죠. 이걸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면은 e-Sewa mobile wallet 네팔이라고 뜹니다. 밑에 중간에 설치 나오죠. 설치 누르시고요. 네, 설치가 됐습니다. 설치가 됐으면 열기를 맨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제가 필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거 하려면은 부모님 성함을 영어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성함까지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주소도 정확하게 네팔 주소가 어디인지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필요한 거는 여권 사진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거는 여권 카피본이 하나 사진 찍어 놓은 게 필요합니다. 그게 필요합니다. 네. 자, 그 다음 simple and fast 나오는데 이거 next 하시 계속 넘어가시면 돼요. Fund, load fund, 돈도 넣을 수 있다라고 얘기 나오는 거고, 그리고 scan to pay, QR pay라 그러죠. QR로 스캔해 가지고 바로 pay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는 뭐 여러 가지 많은 기능이 있다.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get started 나오죠. 그러면 get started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를 갖다가 공유하는 거를 허락하게 되면 allow 눌러야 됩니다. Allow 안 누르면은 이것을 install할 수가 없습니다. Allow 눌러서 들어가시고요. 앱 사용 중에 허용 누르시고요. Allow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은 welcome e-Sewa, 당신의 전화번호가 필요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mobile number를 넣으셔야 돼요. 네, 누르니까 활성화가 되죠. Submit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뭐 new dark mode is 그러는데 그 넘어가시면 돼요. 그냥 system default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은 먼저 지금 아직 등록을 안 했으니까 등록을 해야겠죠. 등록을 하시려면은 sign up을 눌러 주시고요. Sign up을 누르면은 화면이 이제 바뀌겠죠. 네. 자, Registration 나왔죠. 아까 넣었던 mobile number를 다시 넣으라고 나오네요. 네, 그런 다음에 full name을 넣어야겠죠. 자, 제 이름으로 가입하는 게 아니라 지금 와이프 이름으로 가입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와이프 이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넣고요. 그 다음에 gender, male, female 아니면 뭐 제3의 성이시면은 other 누르시고요. Female 선택하고요. 밑에 보시면은 약관을 갖다가 동의하느냐란이 있습니다. 읽어보실 분들은 들어가서 읽어보시고 저는 읽어봤기 때문에 accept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넣으면 이제 인증번호가 날아올 거니까 날아오면은 여기다가 넣으세요 나옵니다. 인증번호가 벌써 통과돼 버렸네요. 6자리가 나오면은 그거를 입력하게 되면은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바로 내부 시스템으로 통과되면은 이렇게 Create MPIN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Create MPIN은 로그인 할 때도 쓰고 그리고 송금할 때도 쓰고 물건 살 때도 쓰고 다 씁니다. 통장 비밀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장 비밀번호 원래 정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빠르게 하시고요. 자, Done 누르시고 네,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초기 화면으로 넘어왔어요. 초기 화면으로 넘어왔는데 이 화면에서 바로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돈을 쓸 수가 없는 이유가 일단은 install만 됐고요. 이제 개인정보를 넣어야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개인정보는 보시면 중간에 여기 보면은 KYC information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개인정보를 넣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KYC information 밑에 업데이트라는 하는 클릭하는 데가 있죠. 업데이트를 클릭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업데이트 클릭하고 나면은 이렇게 보이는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Begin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밑에 Begin 선택했죠. 자, 그러면은 e-Sewa가 당신의 기계에 접속하는 거를 허락하겠냐? Allow 해야겠죠? Allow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아까 입력시켜놨던 first name하고 last name은 이미 좀 들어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생일을 넣는 란이 나옵니다. 생일. BS는 비크럼 샴밧이라 그래가지고 네팔에서 쓰는 달력이고요. 우리가 쓰는 거는 바로 AD입니다. BC 뭐 AD 할 때 AD. AD 누르시고요. Female 된 거는 지금 찍혀 있고요. 그 다음은 가족정보란이 있습니다. 아버지 성함 넣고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 성함 넣을게요. 네, 넣고요. 그 다음에 결혼 사실을 갖다 넣으시면 돼요. 싱글이면 싱글, 결혼했으면 married로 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남편이나 부인의 이름을 넣으면 됩니다. 네팔은 이게 되게 뭐랄까 이런 걸 중요시 여겨요. 자, 그런 다음 그 다음 넘어가면은 occupation, 직업이 뭐냐 나옵니다. 직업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A부터 쭉 있으니까 저희는 비즈니스니까 비즈니스가 어디 있죠? 비즈니스 넣고요. PAN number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PAN number 넣으시면 돼요. 저희는 있으니까 넣고 안 넣어도 돼요.
자, 이메일 넣고요. 자, 그 다음 save하고 continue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입력한 게 이게 맞냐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죠. 그럼 proceed 진행시켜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3분의 2가 끝났다고 위에 안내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이제 주소가 넣게 돼 있는데 저는 카트만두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카트만두는 province가 바그마티 프라데스입니다. 세 번째. Province라고도 하고 프라데스라고도 합니다. 바그마티 클릭하시고요. District는 제가 살고 있는 거는 카트만두입니다. 카트만두 찾으시면 돼요. 자, 카트만두 찾아서 넣고요. District 다음에는 municipality가 있는데 municipality 클릭하시면은 살고 계신 곳이 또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카트만두 Metropolitan City예요. 여기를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toll number나 아니면은 ward number를 넣게 돼 있는데 저는 ward number가 1입니다. 1 넣고요. 그리고 toll 이름은 저는 넉살이거든요. 넉살을 넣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permanent address 해서 또 뭐가 나오는데 위에 거랑 그러니까 임시로 거주하는 거냐 아니면 계속 살고 있는 곳이냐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permanent address 밑에 나오는 same as current address를 누르세요. 그렇게 하면 밑에 자동적으로 다 같이 들어갑니다. 내가 선택한 게. 그리고 그 다음에 alternate contact detail, 뭐 다른 뭐 긴급한 전화가 필요하느냐 넣으셔도 돼요. 안 넣으셔도 되고 저는 제 번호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986. 네, 넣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save and continue. 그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이렇게 된 게 맞습니까? 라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proceed 누르시고요. 자, 가장 마지막이 남았습니다. KYC 폼이라 그래가지고 이제는 개인 정보를 진짜 실질적으로 네가 갖고 있는 게 진짜 맞냐 이걸 넣는 거거든요. KYC 폼은 개인정보 실질적으로 사진하고 여권 사진 아까 준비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 하고 그리고 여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중간에 지금 그 upload your picture 해서 picture를 넣으라고 돼 있죠. PP 사이즈가 바로 여권 사진이니까 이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Take photo 있고 갤러리에서 불러오기 있으니까 갤러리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에서 불러오기 하면은 카카오톡에 지금 사진이 올려져 있어요. 자, 이거 했고요. 자, 그 다음 upload document, 이게 바로 여권 사본을 넣는 겁니다. 자, select 해가지고 citizenship passport, driver license, 그 다음에 뭐 citizenship number 넣고요. Passport number 넣고요. 언제 발급됐는지 발급 날짜 넣으시면 돼요. 발급 날짜는 그 발급증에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 Date of issue 그래서 나와 있으니까 여기 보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언제 이 증이 인증이 종료되는지 이것도 보시면 나오죠. 네, 그렇게 하고 issue address 어디서 받았냐라고 나오는데 카트만두를 일단 임의적으로 넣어 보고요. 카트만두로 할게요. 카트만두로 하고 처음에 저는 passport 앞장만 되는 줄 알고 앞장만 준비했는데 보니까 뒷장도 준비하래요. 그래서 제가 passport는 뒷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비자 스탬프가 찍힌 것을 제가 사진을 찍어서 준비했습니다. 한번 올려볼게요. 네, 비자 스탬프를 올렸고요. 그러고 나서 save, submit. 네, 이렇게 하니까 위에 있는 여권 사진하고 그리고 passport 앞면, 뒷면 맞냐 쭉 지금 나오죠. 자, submit. 자, 그러면은 eSewa는 너의 위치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죠. 위치 정보 클릭하시고 submit KYC 눌렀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지금 개인정보를 넣은 것이 맞냐라고 다 나옵니다. 다 맞아요. 지금 address도 다 들어갔고 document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사용이 가능한데 이제부터 여기에 돈을 어떻게 넣느냐 그게 문제인데 지금 맨 위에 제가 누르면은 이렇게 NPR이 바뀌는 게 밸런스가 바뀌는 게 보이죠? 지금 제로예요. 방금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제로죠. 처음에 우리 만들었던 전화번호 있죠. 네팔에 있는 모든 은행에서 e-Sewa 지금 넣은 전화번호로 해서 입금이 가능합니다. 입금은 하루에 25,000 루피 가능하시고요. 25,000 루피 넣어 놓으신 다음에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다시피 전기세도 내고 비행기표도 끊고 버스 티켓도 끊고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커피숍이나 식당에서 계산도 이걸로 마음대로 가능하시고요. 네, 그러면은 e-Sewa를 이용해서 네팔에서 생활하실 때 좀 더 스마트하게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아참, 그리고 꼭 내가 네팔에서 네팔 통장을 만들어서 일로 송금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다른 사람 통장에서 처음에 e-Sewa 만들 때 전화번호 넣었잖아요. 그 전화번호에 있는 계정을 이용해서 그 계정이 바로 e-Sewa의 계정하고 똑같습니다. e-Sewa의 내 전화번호 계정이 e-Sewa 제 계정이에요. 글로 입금시키면 모든 은행에서 송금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e-Sewa를 이용해서 네팔에서 좀 더 스마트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좀 긴 시간이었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